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제가 오늘은 등 뒤에 서낭나무를 등지고 있죠. 여러분들이 주변에 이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데는 이 굿당이에요. 굿당에 가보면 대부분 이렇게 나무에다가 오색천을 걸어 놓고 있죠. 오색천을 걸어 놓고 있는 이, 이 나무를 보통 서낭나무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굿당에 있는 서낭나무는 진짜 의미상의 서낭나무가 아니라 상징적인 서낭나무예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서낭이라고 할 경우에는 우리가 마을 입구에 있는 마을 입구에 있는 커다란 나무, 그게 진짜 원래 명칭은 당산나무죠. 당산나무. 어, 근데 그 당산이라고 할 경우에는, 당산이라고 할 경우는 우리 집 뒤에 있는 뒷산을 당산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마을 입구에 있는 나무는 분명히 산에 있지 않고, 예, 거의 마을 입구에 평지에 있단 말이에요. 평지. 평지에 있는데도 그냥 당산나무라고 그래요. 예, 그렇다고 당나무라고 하기는 좀 그래서 그랬는지, 어쨌든 그 당산나무라고 지칭을 할 때 당산나무라는 의미는 그 우리 집 뒷산에 있는 당산의 기운이 이 나무에까지 내려와 있다라는 의미가 될 거라고 봐요. 예, 그런데 이제 당산이라는 의미는 내 집 뒤에 있는, 내 집을 감싸 안고 있는 산이라는 의미거든요. 그 내 집 뒤를 감싸 안고 있는 산이라는 의미는 내 집을 보호해 준다는 의미가. 그래서 이제 당산이라는 의미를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당산에, 당산이라는 그 산 자체에, 당산이라는 산 자체에 어떤 신이 있어서, 그 신이 뭐 문을 열어준다, 서낭의 문을 열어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당산나무라는 데 여러분들이 한번 의미를 잘 새겨보시면 분명히 당산나무는 평지에 있단 말이에요. 당산나무는 평지에 있는데 그거를 마을 입구에 있는 당산나무를 요즘에는 다른 말로 서낭나무라고도 해요. 그래서 당산나무나 서낭나무나 같은 의미인데, 또 우리가 직접 서낭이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마루마루 고개고개 제재봉봉 넘던 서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전국의 많은 서낭들이 고개마루에 있단 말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로 여러분들이 주로 가는 대관령 국사당의 서낭을 국사성황이라고 그러잖아요. 국사성황. 근데 원래 국사성황도 서낭당이라는 의미보다 그냥 국사당이라는 의미가 더 크죠. 국사당이라는 의미가 큰데, 그 국사서낭당에 있는 어, 그 가게 가보면은 요쪽에는 자그마한 산신각이 있고 요쪽으로 가면은 서낭당이 있잖아요. 그 서낭당 안에는 국사성황지신이라고 모셔 있으니까 거기가 국사당, 국사성황당, 국사서낭당, 어, 국서낭, 국서낭 그러죠. 국서낭 그럴 때 국서낭이라는 말은 거기가 서낭이라는 의미로 우리 무속인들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원래 대관령 국사당이라는 것도 그냥 강릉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아, 자기 마을의 수호신같이 지키던 서낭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국사서낭을 어, 남서낭이라고 치고 이 밑으로 내려오면은 다시 여서낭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강릉 대관령 국사당의 그 지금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지정됐는데 오월 단오날 하면은 그 남서낭과 여서낭이 만나는 장면을 재현을 해요. 근데 지금 여서낭은 어떤 개인의 소유물로 돼서 지금은 아마 출입조차도 쉽지 않은 상태로 돼 있을 것이고, 그 여서낭과 남서낭이 어 뭐 합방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어 만나서 어쩌고 한다는 것도 이거는 인간의 사람의 머릿속에서 나온 하나의 신화나 전설 같은 의미고, 실질적으로 대관령 국사당의 전설을 보면은 범일국사라는 스님을 거기다 모셔놓은 거거든요. 말 타고 지금 갓을 쓰고 있는데 그분이 범일국사라는 스님을 모셔놓은 건데, 그 스님이 그 여서낭에 있는 어떤 그 여자분하고 또 합방을 한다든지 그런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냥 의미상 상징상 남서낭과 여서낭이 합의를 해서 인간의 삶을 도와주고 보살펴준다 이런 바램을 나타낸 거라고 보는데, 태백산 줄기가 내려오는 거의 정중앙 가까운 데 있는 백두대간의 중심 쪽에 있는 서낭당이기 때문에 저도 일 년이면은 최소 어, 서너 번 이상은 거기를 다녀옵니다. 아, 그런데도 거기 갔다 와서 거기에 있는 서낭신이 저를 도와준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그렇다고 제가 뭐 대관령 국사되는 서낭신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어, 전국의 마을에 있는 어떤 서낭신을 무시하는 것은 아닌데, 아, 분명히 저는 거기 가도 우리 할머니가 내 몸에 실리더라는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가 실리더라는 거예요. 이 전국에 저도 어, 유명하다는 당산나무 있는 데는 저도 많이 찾아다 보니고, 어, 제가 직접 어, 발로 뛰고 겪으면서 그 서낭나무의 느낌을 제가 받아보려고, 그 서낭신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 제 몸에 실리나를 받아보려고 갔는데, 역시나 저는 전국의 어느 서낭나무, 전국의 어느 서낭을 가도, 뭐 박달재 서낭을 가도 주풍령 서낭을 가도, 아니면은 이 바닷가에 주로 있는 용궁서낭이라고 하는 그 서낭당을 가도, 수송당을 가도, 해신당을 가도, 어디에를 가도, 뭐 진도에 뽕할머니가 있는 데를 가도 저는 제 할머니 제 할아버지가 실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서낭이라는 의미는 그래서 당산나무가 서낭나무라고 어, 바뀐 부분이 있다면은, 당산나무라는 건 예전에 그 마을에 사시던 어떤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의 삶을 보장해주고 그 사람들의 개인의 그 마을을 지켜주는 어떤 수호신 같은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거기 동네에서 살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저도 한때 안산이라는 지역에서 오 년을 제가 살았기 때문에 안산에 가면은 기본 안산 군자봉이라고 돼 있는 그 산 꼭대기에 보면은 또 서낭나무가 있어요. 아주 아름드리 나무가 정말 희한하게 산 정상에 있거든요. 그것도 보호수로 지정이 됐는데 거기는 원래 구준물 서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시화공단에서 대부도로에서 넘어가는 시화대교 넘어가기 직전에 시화공단 끝에 가면은 잿머리 서낭이라고 했어요. 그 잿머리 서낭은 안산시 향토 유적지로 보존이 돼 있는 서낭인데, 거기도 역시 산 꼭대기에 있는데 거기는 서낭나무는 없고 당집이 있어요. 당집이. 그것도 예전에 이제 소실이 되었던 것을 복원을 해놓은 당집이 있는데, 그 안산 군자봉에 구준물 서낭을 가든 잿머리 서낭을 가든 변산반도에 있는 본향당에 가도 서낭이 있고 거기에 서낭나무도 있고 당집도 있고 있는데, 그것은 제주도 사람들, 그 동네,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 송랑리나 애월읍이나 이런 데 사시는 그 사람들만의 서낭이었지, 지금 현재 우리 무속인들이 전국에 유명하고 좋다라는 서낭을 많이들 다니시는데, 아, 그거는 하나의 그냥 그 당시에 어떤 그 동네 마을 사람들이 거기서 빌던 그 기운을 내가 좀 받아오는 것 뿐이지, 거기서 그 동네의 수호신으로 있던 그 서낭님이 여러분을 도와준다고 어, 생각은 안 하시는 것이 어떨까. 아, 뭐 그렇게 전국의 도당, 당산, 서낭나무를 가서 서낭나무에 가서 빌면 이 서낭나무의 나무신이 나를 도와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전국에 많은 것 같은데, 아무튼 또 바닷가에 간다고 해서 바닷가에도 그냥 아무것도 없이 모래사장만 있고 벌판만 있는 데를 가서 여기를 용궁서낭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조금 어불성설이 아닌가. 감포 앞바다에 문무대왕 수중릉 같은 데를 가면은 그 문무대왕 수중릉이 역사적으로 고고학적으로 정말로 거기가 문무대왕이 묻혀 있느냐, 아, 이거는 하나의 전설상의 이야기라고 밖에 볼 수 없는 노릇이고, 그, 그 감포 앞바다를 간다고 해서 문무대왕이 여러분들 도와주시겠냐고요. 정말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아, 그러느니 차라리 여러분들 지금 살고 있는 어, 동네, 마을, 가까운 지금 그 동네, 여러분들이 아버지 고향이 다르고 어머니 고향이 다르고 할머니 고향이 다르고 할아버지 고향이 다르다고 어, 했을 경우에, 가정했을 경우에 어머니가 살던 동네 서낭을 간다고 여러분들 누가 도와줄 거냐.
아버지 살던 동네 서낭을 간다고 도와줄 거냐? 그것이 아니라 차라리 그런 의미라면은 어, 요렇게 마을 뒷동산에 있는, 여러분들 살고 있는 뒷산에 있는 그 도당에 거기에 서낭나무가 있든 이렇게 오색을 묶어놨든 안 묶어놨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인천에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인천의 문학산의 안관도당 할아버지한테, 그 안관도당 할아버지가 제 몸에는 단 한 번도 실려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도 저는 수시로 시간 나면 틈나는 대로 문학산의 안관도당 할아버지한테 가고, 또 제가 있는 건물이 옥상이 있기 때문에 옥상에 올라가서 어, 때가 되면은 한 번씩 그 옥상에서 문학산을 바라보고, 제가 지금 있는 지금 신당을 차려놓은 그 건물 뒤에는 바로 수봉산이라는 데가 있어요. 수봉산에 가보면은 그 정상 꼭대기에 가면은 육이오 때 그 인천 상륙작전을 하면서 거기서 전쟁통에 돌아가신 군인들을 위하는 어, 전몰 장병 위령탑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위령탑에 가서 한 번씩 막걸리도 한 잔 뿌려드리고, 거기는 공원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무속인들이 기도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다만 아, 지금 어, 제가 있는 문학산에는 그 밑에는 어, 할머니 약수터라고 해서 약수터가 있고요. 위에 할아버지 약수터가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 약수터는 지금은 물이 안 나와서 어, 폐쇄를 해놓은 상태고, 어, 출입금지 팻말이 붙어 있어서 예전에는 할아버지 약수터까지 들려서 내려오고 했는데 지금은 거기까지 잘 안 가고 중간쯤에 있는 할머니 약수터만 갔다가 오기를 합니다. 그런 경우에도 저는 그때 가도 그 문학산의 안관도당 할아버지가 제 몸에 실리는 것이 아니라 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실리더라. 아, 이거는 이 경험은 저 말고 많은 무속인들이 많은 무속인들이 같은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당산나무를 찾아다니고 감포 문무대왕을 찾아다니고 선덕여왕 능을 찾아다니고 어, 저 위대한 최영장군 어, 능을 찾아다니고 그런다고 그래서 정말로 그 어, 감포의 수중능에 문무대왕이 뼈가루라도 놔놨으면 그것이 흔적이라도 남아있을까. 그 다음에 최영 장군이 고려시대 때 아, 이성계의 아들이 되는 이방원한테 죽임을 당했는데 그 최영 장군이 정말로 시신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지금 저 파주에서 문산 쪽으로 가다 보면 있는 그 최영장 능, 능에, 능이라고 조성이 돼 있는 그곳에 정말로 최영 장군이 거기 누워 계실지 저는 미지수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 그 최영 장군이라는 분이 고려시대에는 충신이었을지 몰라도 어, 조선시대는 분명히 역적으로 죽임을 당했고요. 어, 최영 장군이라는 분이 아, 우리가 어렸을 때 노래에 나오는 것처럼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앓으신 분이 아니고, 역사적으로는 최영 장군이 아, 결국은 이성계와의, 이성계와의 권력 다툼에서 어, 져가지고 죽임을 당한 장군일 뿐이지, 최영 장군이라는 분이 정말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얼마만큼의 자신의 희생을 하고 어, 고려라는 나라의 충신으로 마지막까지 남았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그 내막은 제가 직접 그 시대를 살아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영 장군이라면은 고려시대 충신으로 기억하고 있는 거 그 이상 이하도 저는 어떤 평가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더군다나 최씨 성을 가지신 분들은 최영 장군이 왔다라고 하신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뭐 그렇다고 저는 정신대도 옛날에 정씨성을 가진 어떤 장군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제 몸에 실리는 적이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낭나무를 가든 바다의 용궁을 가든 산에 추풍령 고개선왕을 가든 대관령 고개선왕을 가든 대관령 국사선왕을 가든 어, 여러분들이 어, 굿당 마당에 있는 이렇게 오색천원 걸어놓고 서낭나무라고 지치게 놓은 그 나무 밑을 가든 진짜 무속인들은 결국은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가 실리는 것이다. 물론 제가 저 하늘의 천신을 절대 부정하지 않아요. 저 역시도 하늘의 천신의 기운이 에, 느껴지는 것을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많은 무속인들에게 물어보면은 하늘의 천신은 내 몸 안에 어떤 기운을 준다. 기운을. 근데 내가 무슨 말을 하다 보면은 그 하늘의 천신의 기운을 받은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가 말씀을 하시지, 하늘의 천신은 결코 말을 하지 않더라. 내한테 불덩이 같은 느낌, 집채만한 장군님 같은 느낌, 수염을 기는 할아버지 같은 느낌으로는 나한테 다가온다. 근데 내가 어느새 말을 하고 있다 보면은 결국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중에 누군가가 말씀을 하시더라. 그런데 이렇게 서낭나무에 와서 여러분들이 제주도 송당리 서낭, 애월읍 서낭, 추풍령 고개서낭, 대관령 국사서낭, 간포 앞바다 서낭을 가시더라도 거기에서 오시는 분들은 주로 서낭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돌아가신 분, 주로 목을 맸다든지 약을 먹었다든지 애를 낳다 돌아가셨다든지 아니면은 어, 첨하게 죽고 어, 젊어서 죽고 이런 조상님들이 더 위주로 실리는 것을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때 그분들만 실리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어, 독자적으로 움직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분들과 가장 연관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먼저 움직이면서 그분들이 에, 다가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제 말이 맞다 안 맞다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점은 좀 생각을 해보시고, 혹시 산에 가고 들에 가고 당산나무에 가고 서낭나무에 가시더라도 어, 그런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기도라는 걸 임하시면은 효과가 훨씬 좋지 않을까, 제 경험을 말씀드려 봅니다. 어쨌든 다른 분들이 하는 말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저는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또 어, 네 말이 맞다 안 맞다라고 톤은 자꾸 달지 마시고, 어, 혹시 어떤 분들도 자기 생각을 하고 싶으면은 어, 저 사람 말은 뭐 별론데 내 생각은 이렇다라고 하는 정도는 제가 눈 감아 드릴게요. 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얼마든지 권장해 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서 바닷가에 가서 용궁선악 연다고 열심히 간바다, 간포 앞바다 쫓아가시는 분들은 가서 문무대왕 열심히 찾으세요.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니까 권장하시고, 또 그 모습이 좋으신 분들은 그분한테 열심히 쫓아가세요. 예, 뭐, 어, 무료로 해준다고 라고 하면서 어, 열심히 열심히 오라고 오라고 그러고 있으니까 얼마든지 가서 많이 겪어보시고 상담해 보시고, 어, 그분한테 갔다 온 분들이 얼마만큼 효과 좋게 무상 노릇을 하고 있는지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어, 아마 어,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나중에 에, 그 경험이 좋은 경험일지 나쁜 경험일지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겠네요. 아무튼 그것은 여러분들 스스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침 날 좀 맑고 화창한 날씨에 서낭나무 밑에서 여러분에게 또 한마디 씹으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